안녕하세요. 베이스캠프 국어과 강사 오준호입니다. 자, 동명여고 1학년 중간고사 국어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2023년 1학기 중간고사 시험이 끝난 지가 조금 됐고요. 그래서 우리가 출제 범위 및 문항을 분석해보면서 간단하게 어떤 식의 특징이 있었는가를 살펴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출제 구성은요. 객관식 20문항, 서술형 6문항 뭐 똑같습니다. 이전 연도랑 똑같고, 근데 이제 달라진 점이 좀 있어요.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출제 범위 및 문항 분석 보시면 첫 번째는 일단 1번부터 서술 3번까지 서술형 1번입니다. 가는 교과서 현대시 슬픔이 기쁨에게에서 출제가 됐고요. 나 다는 각각 2023년 고1 3월 모의고사 현대시 고향의 천정, 밤물 눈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표현상의 특징 문제였는데요. 가나다 작품의 표현상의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문항이 나와 있진 않지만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 교과서 지문이랑 모의고사 현대시 두 개를 묶어서 세 개를 다 표현상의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를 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어려운 유형이라고만 느낄 수 있겠지만 답은 평이했고요. 그 다음에 세부 내용 이해 문제 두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다 구절 문제이기 때문에 작품 해석 수업을 잘 들었다면 안 틀렸을 거고요. 그 다음 서술형 1번은 표현상의 특징 플러스 중심 내용 이해에 대한 문제였는데요. 역설법이라는 표현 방법의 이름을 쓰고 그 표현법의 의미를 그대로 서술하는 문제였고요. 이전 내신식 유형과 크게 차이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교과서 현대수필 가는 삶을 바꾼 만남이고요. 나는 학습활동에 들어있는 반통의 물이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4번은 서술상의 특징이 있었고요. 5번은 세부 내용 이해. 둘 다 특별한 점 없습니다. 그 다음 교과서 고전수필 통곡할 만한 자리에서 6번과 서술형 2번이 출제됐습니다. 6번은 특별한 점 없고요. 서술형 2번에 좀 특이점이 있었는데 비유적 표현의 의미를 적는 문제인데 아주 많이 풀었던 학습활동의 조건이랑 똑같았어요. 근데 학생 조건의 본문 표현을 그대로 사용하라 라는 구절이 있는데 학생들이 갓난아이 플러스 울음이 본문에 같이 붙어있지 않다는 이유로 갓난아이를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조금 깎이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학생들이 조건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요. 좀 이렇게 우리가 같이 풀어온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거기 본문 표현을 그대로 사용하라는 게 그냥 있는 그대로 갖다 쓰라는 걸 말하긴 하지만 그 안에 있는 키워드를 갖다 쓰라는 걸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요. 일단 학교 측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었고 학생들도 좀 유도리를 발휘하면 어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교과서 독도를 부탁해. 뭐 단순 내용 일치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2023년 고1 3월 모의 비문학 경기 살리기 대작전.
유동성 지문입니다. 그래서 8번, 9번, 서술형 3번이 출제가 각각 되었고요. 8번은 중심 내용 이해, 역시 특별한 점 없었고요. 어휘, 모의고사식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의 문맥상 의미를 묻는 문제인데 특별한 점은 없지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요. 모의고사 어휘 문제도 좀 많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풀어봤으면 좋겠다. 왜? 기본 어휘력이 좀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술형 3번 중심 내용 이해, 경기 침체 과열과 기준금리, 시중금리의 관계, 유동성과 경기 변화에 대한 요약의 빈칸 채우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학원 수업 시간에 이렇게 공식처럼 쫙 써서 나열을 해준 적이 있고요. 그래서 특별한 점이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2023년 고1 3월 모의 비문학 OLED 소재 및 소자의 기초와 응용, 간단하게는 OLED 과학 기술 지문이죠. 거기서 10번, 11번, 서술형 4번이 나왔습니다. 두 문제 모두 객관식은 특별한 점 없었고요. 서술형 4번은 OLED 한계에 대해 묻는 문제인데 조금 학생들이 이 일부 부분을 잘못 쓰는 예외 외에는 특이한 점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2023년 고1 3월 모의 고전시가 고공답주인가에서 12번, 13번은 각각 나왔는데 둘 다 특별한 점 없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교과서 희곡 파수꾼입니다. 중심 내용 이해, 세부 내용 이해, 객관식 문제 두 개가 나왔고요. 인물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 뭐 너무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미 교과서 범위이기 때문에요. 특정 구절 묻는 문제 특별한 점 없고요. 서술형 5번은 세부 내용 이해 문제로 특정 소재의 상징적 의미를 쓰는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흰구름이 의미가 뭐냐, 딸기의 의미가 뭐냐 이런 식으로. 다른 서술형과 달리 조건이 조금 부족했어요. 조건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중구난방으로 좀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 다음 16, 17, 18, 19, 20번까지, 그리고 서술형 6번까지는 교과서 현대소설 달밤, 그리고 2023년 고1 3월 모의 현대소설 아이젠하워에게 보내는 멧돼지가 같이 붙어서 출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같은 갈래를 같은 이제 파트에 넣어서 출제를 한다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물론 이거를 연계하는 어려운 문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그 다음 문제는 서술형 특징 문제가 하나, 둘, 세 문제 나왔고요. 세부 내용 이해 문제가 두 문제 나왔는데요. 서술형 특징 문제는 특별한 점이 크게 없었던 문제들이 있었고, 19번 정도 문제만 가장 생각해야 되는 문제. 그래서 객관식은 19번 정도가 그래도 가장 어렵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듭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이 되게 객관식을 간단하게 다 특별한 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가고 일부만 지금 좀 짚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학생들이 이번 시험에서 동명여고 1학년 중간고사는 객관식을 굉장히 정답률이 높았어요. 그래서 객관식은 크게 특별한 점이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서술형 6번이 가장 이제 마의 구간이었습니다. 왜냐면 서술형 6번 안에 이게 배점이 다 2점짜리예요. 2점짜리 3개인데 이 3개를 쓸 때쯤 되면 학생들이 시간 부족을 좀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이제 허겁지겁 쓰는 친구들이 많았을 거예요. 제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됐고요. 문제 자체는 조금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총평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전 시험에 비해, 이전 연도의 시험에 비해서 객관식 난도가 매우 많이 낮아졌다. 그쵸? 애초에 학교에서도 외부 선지 문제, 외부 보기 문제를 안 내겠다고 공언을 하셨었고, 그에 따라 객관식 난도가 낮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1, 2등급권 친구들은 객관식 문제를 뭐 틀려도 한 문제나 많이 틀려도 두 개 정도? 왜냐면 그 하나 두 개 틀리는 친구들 중에서도 서술형을 다 맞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요. 그렇게 객관식을 다 맞지 않았다면 아마 고등급을 맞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이게 기말에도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학교 선생님이 기말에 외부 선지 문제를 안 내겠다는 말씀은 일단 안 하셨다고 하는데, 객관식 난도가 여전히 낮게 나온다면 기말 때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를 많이 맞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고등급을 맞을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모의고사 연계율이 상승했다는 거는 주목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모의고사에서 서술형 문제도 좀 많이 나왔다. 그래서 모의고사 제재까지 꼼꼼하게 공부를 잘했으면 좋았을 것이다. 하지만 유형 자체는 굉장히 평이했고 등급 컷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원점수 90점인 친구도 3등급이었어요. 그 부분이 되게 주목할 부분이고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기말고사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고1 학생들에게 벽이 될 수 있는 문법과 고전 시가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고등학교 입학해서 많이 어렵다고 손꼽는 것이 문법과 고전 시가예요. 그래서 기말에는 음운변동이랑 한글 맞춤까지 다 들어갈 예정이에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에서 끊길 건지는 확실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포함이 될 예정이고, 고전 시가도 현재 프린트가 이제 나오고 있고요. 다수 출제될 예정이기 때문에 대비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기말은 아무리 문제 유형 자체가 쉬워도 난도는 소폭, 중간고사보다는 소폭 상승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고전시가와 음운변동 한글 맞춤법 같은 문법과 고전시가가 동시에 출제가 되기 때문에요. 그럼 일단 우리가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문법 개념을 아주 잘 정립을 하셔야 되고 문법 문제를 열심히 많이 푸셔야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문법 체득을 하셔야 되고요. 고난도보다는 약간 평범한 난도의 문제를 여러 개 푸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전 시간은 이제 본문만 봐도 현대어 풀이가 완전히 생각날 정도로 집중적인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빈틈없는 기말 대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같은 시간, 그러니까 중간고사랑 같은 시간을 대비를 하시더라도 중간고사만큼 효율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국어에 대한 시간 투자를 더 하시고, 왜냐면 이제 문법 부분은요, 학교에서 강의를 듣고 학원에서 강의를 듣는다고 바로 막 100% 완벽하게 체득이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집에서 부단한 연습으로 체득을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고전 시간까지도 잘 체득을 해서 완벽하게 시험 문제에서도 안 틀리고 맞추려면 여러분들이 암기와 기본적인 암기와 그리고 서답형 대비까지 이루어지시면 좋겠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거는 기말고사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까요. 지금은 결국엔 여러분들이 기말고사까지 보셔야 총합해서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저희가 기말고사에 또 기말고사 끝나고 분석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